뭐, 널 점프해서 피하냐? 미쳤어. 아!
아, 뭐야, 왜 이렇게 아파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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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아파?
아! 이겼다!
그럼 이길 거야.
아, 너 나 못 이긴다 그래도? 내가 진지하게 할 거야. 야, 야, 야.
얘 좋아. 마음에 들어.
하, 하!
어.
개 같은. <laughs> 어, 얘 짠성이 왜 이렇게 세?
짠, 다리도 세. 다 돼.
이 봤네.
하다. 아싸. 아, 뭐야.
아우! 야, 이 개 같은.
뭐야.
아이씨.
야, 이거 뭐야. 아, 이거 뭐야. 아,
역전을 할 수 있는 최고.